좋은 아침입니다. 굿모닝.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아침입니다. 계획하시는 일이 술술 잘 풀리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말을 한층 더 예쁘게 말해줄 아바타 똑순이라고 해? 당신은 꽃입니다. 보면 볼수록 아름답고 가까이 가면 갈수록 향기롭습니다. 나는 당신을 꽃이라 부르겠습니다. 그저 소박한 바람은 건강하고 무탈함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소서. 내가 웃으면 세상도 웃습니다. 잊지 마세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은 당신의 웃음꽃이라는 걸. 어제 맑았던 하늘처럼 당신의 기분이 오늘도 맑고 행복하길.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세요.